골목 상권 보호를 위해 소상공인이 다수 진출한 특정 품목에 대기업 진출을 법으로 금지해야 한다는 생계형 적합업종 법제화를 둘러싼 논의가 뜨겁습니다. 이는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는데요. 중소기업 적합업종 품목이 올해 6월 대다수 만료를 앞두고 있어 소상공인들은 4월 국회 통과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 국회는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우리 경제의 실핏줄로 불리는 골목상권 생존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에 소상공인들은 대기업의 무분별한 시장 진출을 막고자 생계형 적합업종 법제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생계형 적합업종이 4월 달 안에 국회에서 통과돼야만 합니다. 실효성이 없는 권고사항은 좀 의미가 없고요. 그래서 이번에 법 통과가 안 되면은 민생법안을 무시한 국회에 대해서는 저희 강력하게 저희가 항의할 것이고요. 소상공인의 생존이 걸린 문제인 만큼 저희 생존을 걸고 강력하게 투쟁할 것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현재 생계형 적합업종 특별법은 국회 계류 중입니다. 4월 임시국회가 개점휴업 상태라 논의조차 이뤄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 사항이기도 했습니다. 체급이 다른 소상공인들은 대기업의 문어발식 사업 확장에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는 만큼 대기업의 사업 확장을 억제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중소기업에 비해 대기업은 많은 돈과 자원 등이 있다 보니 이를 활용해 진출 범위를 늘리게 되고 결국 중소기업은 설 자리를 잃게 되는 상황이 빈번합니다. 앞선 2011년 정부가 중소기업 적합업종 카드를 꺼내든 이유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민간 자율 합의를 기반으로 하는 만큼 처벌과 강제성의 한계가 있어 골목상권의 보호막이 되지 못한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6월이면 중소기업 적합업종 79개 중 청국장, 전통떡 등 47개 품목이 지정 유효기간 만료를 앞두고 있어 생계형 적합업종 특별법의 4월 임시국회 통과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특별법 통과가 무산되면 동맹휴업도 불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4월 임시국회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생계형 적합업종 법안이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